오늘은 아름다운 정원 감상 왔습니다. 황토집으로 짓고 아주 정원을 아름답게 꾸미셨어요. 바닥에는 데크를 깔았습니다. 앞에는 자연석을 놓고 소나무를 심으셨습니다. 아주 자연석도 고급 자연석이에요. 그래서 집에서 내려가는 길은 대리석을 놨습니다. 지금 소나무를 심으셨는데 소나무가 아주 좋아요. 소나무가 키가 한 3m, 폭이 한 6m 되는데 아주 결이 좋습니다. 그리고 용트림을 했습니다. 밑에가 지름이 30cm가 넘습니다. 근데 여기 화단을 꾸렸는데 돌로 다 쌓고 아주 대우받는 소나무입니다. 돌로 다 쌓고 여기에 이끼가 껴 있습니다. 돌에. 그리고 여기 분재를 심으셨어요. 분재도 아주 좋은 분재군요. 지금 여기에서 아주 물소리가 폭포에서 요란하게 나고 있습니다. 이 옆에도 소나무가 아주 좋은 소나무가 있군요. 한번 우열을 볼까요? 아주 나무 정리를 아주 잘했습니다. 전질 잘하고 밑에가 한 30cm 되는데 키가 한 3m, 폭이 한 6m 되겠습니다. 여기도 그 옆에도 소나무가 아주 보기 아름다운 소나무가 있군요. 키가 한 5m, 폭이 한 6m 되는데 전지를 아주 잘했습니다. 밑에는 자연석을 놨습니다. 여기도 집 옆입니다. 집 옆인데 단풍나무가 있습니다. 키가 한 5m, 폭이 한 8m 되는데 아주 잘 키우셨어요. 밑에가 한 30cm 됩니다. 아주 잘 키우셨습니다.
지금 아주 물소리가 요란하게 나고 있습니다. 깊은 산속에 들어온 것 같아요. 물소리 때문에 아주 마음마저 시원합니다. 지금 이쪽에도 멀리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하단을 돌로다가 축대 쌓듯이 아주 잘 쌓았어요. 조경석으로 그리고 소나무를 심으셨습니다. 요 앞에도 아주 소나무가 그림 같은 것이 있습니다. 저게 밑에 지름이 한 30cm 되고 키가 한 3m, 폭이 한 6m 되겠습니다. 아주 자연석과 더불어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그 밑에는 돌단풍과 누운향나무, 또 백년초가 있습니다. 여기 돈나물도 있네요. 아주 소나무 수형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소나무가 있는데 이 소나무도 아주 상당히 결이 좋습니다. 그리고 전지를 아주 잘해서 잘 키우셨습니다. 키가 한 3m, 폭이 한 6m 되는데 밑에 한 30cm 되겠습니다. 바닥에는 야생화를 심으셨습니다. 여기도 아주 자연석에 이끼가 많이 껴 있습니다. 돌단풍과 이끼가. 지금 계곡을 볼까요? 아주 시원한 물소리가 요란하게 들리고 있습니다. 마음마저 시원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황금단풍나무가 누워서 있습니다. 아주 수국도 여기 움다리라 지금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한번 돌아볼까요? 아주 소나무가 웅장한 소나무입니다. 여기는 단풍나무가 있는데 단풍나무도 아주 여러 갈래로 커서 키가 한 3m, 폭이 한 6m 됩니다. 여러 갈래로 컸습니다.
아주 물소리와 자연석과 이끼와 그리고 수국 여러가지 꽃들이 어울리게 여름을 잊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자연석 다리를 놨습니다. 아주 꽃들이 만연히 폈어요. 물소리가 아주 우렁차게 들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아주 고급 자연석을 놨습니다. 놓고서 아주 꽃들이 피고, 이 소나무가 아주 아름다운 소나무가 있군요. 키가 한 4m, 밑에 지름이 한 30cm. 자연석과 더불어 아주 아주 아름다운 소나무입니다. 그 옆에는 또 수국이 있는데 여기 움다리라 아직 꽃이 안 피고 있습니다. 이 소나무는 누워서 있습니다. 누워서 있는데 키가 한 2m, 폭이 한 4m 되는데 밑에 지름이 한 30cm. 아주 결이 좋은데 수형을 잡고 있습니다. 바닥에는 돈나물이 누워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끼가 바위에 끼어 있군요. 이 소나무도 한 40전 되는데 밑에 지름이 아주 결이 좋아요. 근데 키가 한 4m, 폭이 한 6m 되겠습니다. 아주 그림 같은 소나무가, 보물단지 소나무가 있군요. 그 옆에는 지금 계곡의 물이 아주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는 소나무가 또 한 주가 있는데 이것도 밑에 한 30cm 누워서 있습니다. 돌을 바라보고 누워 있어요. 그런데 수형을 잡느라 줄을 많이 띄웠군요. 이 소나무는 아주 마디게 크는 소나무 같아요. 키가 한 4m, 폭이 한 5m 되는데 아주 마디게 크는 소나무입니다. 밑에가 한 20전 정도 되는데 아주 자연석에 이끼가 껴 있습니다. 그리고 등을 달아놨어요. 연등을. 아마 석가탄신일 때 달아놓고 띄질 않은 모양 같습니다. 그 옆에는 수국이 있습니다.
아주 야생화 꽃들이 활짝 펴서 접시꽃과 함께 반갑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주 나무들이 아주 잘 자랐어요. 여기도 수국이 있군요. 여기는 그늘 아래서 인조 대리석을 깔고 그늘 아래서 쉴 수 있게 했습니다. 아주 소나무를 한번 보실까요? 아주 용트림을 했습니다. 그리고 돌에 이끼가 껴 있어요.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소나무가 여기 적은 연못인데 연못을 향해서 누워 있습니다. 여기 키가 한 6, 7m 되겠어요. 폭이 한 4, 5m 되겠습니다. 그 밑에는 연못에는 계곡같이 물이 흐르면서 아주 고급 자연석으로 이끼가 낀 채 있습니다. 아주 연못이 이렇게 맑고 물이 좋은 줄은 지금 처음 알았습니다. 여기는 또 소나무가 누워 있습니다. 소나무 여기 김제식으로 누워 있습니다. 그 주변에는 아주 고급 자연석이 있군요. 이 옆에도 단풍나무가 키가 한 5m, 폭이 한 6m 되는 단풍나무가 있습니다. 자연석과 함께 일품이군요. 돌단풍이 자연석 사이에 끼워져 있습니다. 아주 자연석에 이끼가 낀 채로 있어요. 소나무도 여기서 한번 볼까요? 소나무도 누워서 있습니다. 키가 한 3m, 폭이 한 6m 되는데 밑에 지름이 한 20cm. 돌단풍과 더불어 자연석이 이끼와 아주 보기가 아름답네요. 꽃이 활짝 폈습니다. 이거는 반송인데 반송이 밑에 지름이 대단합니다. 대단해. 한 60cm는 되겠어요. 아주 여러 갈래로 나와서 전지를 잘하고 수형을 다 일일이 잡고 있습니다. 키가 한 4m, 폭이 한 10m는 되겠습니다. 아주 이 정원의 보물단지입니다. 보물 1호 같아요.
계곡물이 흐르면서 여기도 또 연못이 있군요. 연못에도 고급 자연석으로 자생이를 쌌습니다. 아주 소리가 요란해서 여름을 잊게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고급 파라솔을 놓고 앉아서 쉴 수 있게 했습니다. 여기도 모과나무가 있는데 모과나무 키가 한 5m, 폭이 한 6, 7m 되는데 밑에 지름이 한 30cm 여러 갈래로 올라갔습니다. 모과가 달렸군요. 밑에 수국이 아직 꽃이 안 핀 채로 있습니다. 여기가 나무 때문에 반음달 같아요. 지금 새들이 나무 사이에 내려와서 지금 춤을 추고 있습니다. 소나무가 하나의 일품입니다. 아주 연못과 정원이 아주 보기가 훌륭합니다. 여기도 소나무가 한 주 있는데 키가 한 3m, 폭이 한 5m 되는데 아주 결이 좋아요. 밑에 한 30cm 되는데 아주 전지를 잘해줬습니다. 아주 오래된 소나무 같아요. 그 밑에는 자연석과 더불어 아주 아름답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바닥에는 야생화 꽃들이 만연하고 소나무가 있는데 소나무가 키가 한 3m, 폭이 한 6m 되겠습니다. 그 옆에는 자연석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볼까요? 이 소나무도 아주 대단한 소나무가 있군요. 키가 한 1m 50, 폭이 한 2m 50 되는데 밑에 지름이 30cm 정도 되겠습니다. 달맞이꽃이 활짝 폈습니다. 여기는 양귀비가 또 활짝 폈습니다. 이거는 분지형 소나무인데 키가 한 1m, 폭이 한 1m 20 되겠습니다. 계곡의 물소리와 함께 아주 정원이 아름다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소나무를 한번 볼까요?
이 소나무가 일품입니다. 키가 2m 50, 폭이 한 8m 되는데 밑에 지름이 한 40cm 되겠습니다. 자연석과 함께 아주 하나의 화폭 같습니다. 이끼와 아주 잘 조성이 되어 있군요. 여기도 연못가에 자연석으로 아주 고급 자연석으로 해놨습니다. 해놓고 여기는 또 향나무, 류향나무가 있습니다. 여기는 소나무가 있고요. 아주 정원이 아름답게 잘 조성이 됐습니다. 오늘은 정원이 아름답게 조성된 정원을 감상했습니다. 폭포와 소나무가 아주 조화를 이루면서 계곡과 아주 일품입니다. 이게 폭포 소리에 여름도 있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큰 힘이 됩니다.